그러니까 이게 일종의 방송가의 오랜 관행이었던 것 같기도 해요. 그러니까 요새도 아마 보면 뭐 9시, KBS 9시 뉴스를 비롯해서 모든 뉴스 앵커들의 구성을 보면 한 50대 중후한 아저씨와 <laughs> 그다음에 젊은 여성이 함께 진행을 하는데 이런 거 좀 깨야 되는 거 아니냐. 이건 이제 고정화된 어떤 성 개념 아니냐. 이런 좀 관점을 좀 깨야 된다. 이런 주장은 좀 어떻게 보십니까?
그러게 뭐 성평등과 성차이의 문제는 아닌 것 같고요.
네.
그거는 뭐 시대 추세를 본다면 당연히 저는 시청률을 한번 높여보려고 그런다면 전 깰 필요가 있다고 보고요.
네. 네. 네.
그 양승동 그 KBS 사장 후보자 이제 청문회 과정에서 나왔는데요.
네. 예.
저번에 이제 국감 때도 그 얘기가 나왔었거든요.
예.
아마도 한번 시도를 해보겠다라는 의향을 비쳤으니까 저는 뭐 제가 사장이라면 한번 좀 시도해볼 생각이 있는데요.
네. 네.
예?
TBS처럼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중후한 <laughs> 중년의 여성을 앵커로.
예. 그래서 지금 남자, 여성 지금 진행자가 있는 것도 아니고 단독으로 하고 있지 않습니까?
<laughs> 예, 예, 예. 그러니까요.
예.
이런 TBS 스타일로 좀 공영방송이 확대되도록 해야 되지 않을까.
예. 이제 이런 게 강남 스타일로 해야지 이제 막 팍 올릴 텐데, 예.
<laughs> 그러니까요. 예, 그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.
아마 제가 보기엔 그건 시도해 볼 만한, 예, 예, 예,
네. 그러니까요. 우리가 너무 오랫동안 이런데 그런 관습 속에 박혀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좀 새롭게 그 김숙 현상이라고 얘기도 하던데 개그우먼 그 여성의 이제 주장 때문에 이제 새로운 성 역할 뭐 이런 게 생긴다고 하는데 우리 공영방송이 먼저 그런 걸 좀 실천해 볼 필요도 있겠다라는 생각이.
예, 예, 예. 아마 남성이라도 그 여성, 모성애를 느끼게 하는 남성도 있고요.
네.
여성이라도 남성의 그런 걸 느끼게 하는 사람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걸 너무 기계적으로 평가할, 예, 맞출 필요는 특히 없을 것 같고요.
그렇죠. 네, 맞출 필요는 없다. 예.
예, 한번 시도가 한번 해보면 뭐가 나오겠죠.
네. <laughs> 예, 알겠습니다.
나 잘 그 좋은 결과가 나올 거로 보는데요. <laughs>